청도 참사리 농장에서 제가 반건시하고 감말랭이를 주문했습니다. 보시면 반건시는 이렇게 통째로 까서 이렇게 말렸습니다. 아우, 말랑말랑해요. 겉은 이렇게 좀 말라 있고요. 안은 되게 촉촉해요. 여기는 말랭이도 겉은 말랐는데 속은 말랑말랑해요. 제가 하나 꺼내서 이렇게 반을 이렇게 찢어봤는데요. 이렇게 안에 촉촉하게 들어있네요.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이렇게 사장님의 판매글을 보는데 너무 먹고 싶어서 제가 평소에 감말랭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촉촉해요. 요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감 아이스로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사장님 맛있게 잘 먹고 바로 또 주문 드릴게요. 이렇게. 고맙습니다.